대한민국이 차세대 전투 기술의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 개발한 KUS-KS 드론 전투기는 이제 단순한 무인기 수준을 넘어 실제 전투기와 함께 작전하는 AI 전투 파트너로 주목받고 있습니다. Road & Rides 코리아에서는 오늘 세계가 주목하고 있는 이 한국형 무인 전투 드론의 모든 특징과 성능을 가장 깊이 있게 풀어드립니다. KUS-KS는 스텔스 기술을 기반으로 적 레이더에 거의 감지되지 않는 외형 구조를 갖추고 있으며, 전자전 대응 장비와 고성능 센서 시스템이 결합되어 전장에서 가장 위험한 지역에도 선봉으로 투입될 수 있는 능력을 제공합니다. 이 드론은 고속 비행과 장거리 작전 능력을 바탕으로 기존 KF-21 같은 유인 전투기와 함께 편대를 형성해 작전을 수행하며, AI가 탑재된 자율 임무 시스템을 통해 적의 움직임을 실시간으로 분석하고 목표를 자동 식별하여 상황에 맞는 공격 또는 방어 행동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조종사가 원격으로 전체 작전을 지휘할 수 있어 위험 부담을 획기적으로 줄이고, 여러 대의 KUS-KS가 동시에 작동하며 swarm 전투 방식으로 적의 방공망을 무력화하는 역할도 가능합니다. KUS-KS는 무장 능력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하는데, 정밀 유도폭탄, 공대지 미사일, 감시 정찰 장비 등 다양한 무장을 탑재해 지상 목표 파괴, 적 레이더 교란, 정보 수집 등 다중 임무를 동시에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. 한국군은 이 드론을 유무인 복합 전투 체계의 핵심 플랫폼으로 활용할 계획이며, 특히 KF-21 전투기와 데이터링크로 연결된 로열 윙맨 역할을 통해 조종사의 생존성을 높이고 전투 효율을 극대화할 방침입니다. KUS-KS는 기존 드론과 달리 단순한 자동 비행이 아닌 실제 전투 상황에서 독립적으로 판단하고 대응하는 AI 기반 전투 시스템을 보유하고 있어 미래 전장에서 유인 전투기를 대체하는 결정적 무기가 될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Road & Rides 코리아에서는 앞으로도 한국 방위산업의 혁신, 최신 군사기술 분석, 새로운 전투 시스템에 대한 상세 리뷰를 계속해서 제공할 예정이니 꼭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KUS-KS 드론 전투기는 그 어떤 국가에도 뒤지지 않는 대한민국의 기술력과 군사력을 세계에 증명하는 대표작이며, 미래 공중전의 패러다임을 완전히 바꿀 새로운 세대의 전투 무기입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